바디를 맞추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방법이 문제가 될 수 있죠. 잘 못 싸우는 사람들은 거리 유지에 대해서 굉장히 둔합니다. 상대방이 멀리 떨어져 있든 가까이 있든, 자, 모든 상대방의 위치에 따라서 뭔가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몸통을 칠 때는 타겟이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우리가 때리기가 좋다고. 근데 상대방이 여기 있어요? 없죠. 저 멀리 있단 말이에요. 저 멀리 있는데 그냥 때리려고 하다 보니까 다치도 않고, 자, 속이는 것도 없죠. 전에 그 전편에서 얘기했어요. 자, 상대방이 여기를 맞추고 싶으면은 여기가 보여야 된다고. 근데 여기가 보이지도 않는데 거리도 멀어. 그러니까 이거 맞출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려면은 이제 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몸통을 맞추기 위해서 상대방과 거리를 먼저 좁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조금 무리해서 간다고 하면 저 멀리서 중심을 잃어가면서 때리는 방법은 있는데 사실 뭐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상대방과 거리를 먼저 잡아놓고 우리가 힘을 쓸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때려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별로 고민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과감하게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사람들이 몸통도 진짜 잘 때려요. 왜냐면은 때릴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잘 때리는 겁니다. 못 때리는 데는 그 반대죠. 때릴 수 없는 거리인데 왜 안 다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방과의 거리입니다. 거리. 우리가 평소 이제 바디샷을 연습을 할 때 주먹이 지나가는 길에 대해서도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보통 우리가 몸통 쪽으로 공격이 들어갈 때 앞으로 쑤셔야 멀리 있는 상대도 때릴 수가 있는데 자꾸 긁으려고만, 긁으려고만 하면은 우리가 펀치의 길도 짧아질 뿐더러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팔꿈치에 잘 걸리는 길도 되겠죠. 그래서 뭐 사실 이렇게 맞춰서 맞출 수 있는 상대방의 위치가 있고 이렇게 찔러서 맞출 수 있는 위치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의 스탠스에 따라서 자세 또는 거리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공격 방법들이 다양해야 된다. 그거를 판단하는 것이 실력이죠. 그걸 판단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경험을 많이 쌓고, 많이도 때려보고 많이 맞아도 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